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
1번 동작의 손동작은 총 4박자로 들어갈 거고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4박자의 한 세트, 그리고 총 4세트를 하면 1번 동작이 마무리가 되는 건데요. 한 세트를 숙지하고 4번 반복을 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자, 이런 식으로. 자, 한 세트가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가 한 세트입니다. 자, 이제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이렇게 좌우 번갈아 가면서 총 4번을 반복할 거예요. 자, 다시 하나, 하나 때는 팔을 돌려서 크게 돌려서 접고 접어주고, 둘 찔러주고, 셋 다시 접어주고, 넷은 돌리면서 스텝이 좌우 이동 스텝으로 몸통의 방향이 이동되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넷, 둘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넷, 둘. 다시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이번에는 왼쪽으로 했으니까 오른쪽으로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여기까지 하면 1번 동작인데 이제 발동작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발은 총 3번 차주면 돼요. 하나 차고, 둘 차고, 셋 차고, 셋 내려왔다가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왼쪽으로 할 때는 오른발을 차주면 되고, 넷 해서 이동 후에는 자, 오른팔을 써서 동작을 할 때는 왼발을 차주면 돼요. 그러니까 하나, 둘, 손은 왼손을 쓰고 다리는 오른발을 쓰는 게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오른쪽의 경우에는 오른팔을 쓰고 왼발을 차는 구조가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해주시면 1번 동작이 완성됩니다. 자, 완성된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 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자, 이어서 2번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번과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단위로 들어갈 건데요. 한번 보여드리자면 하나, 둘, 셋, 넷. 2번 동작은 1번과 비슷하면서 약간의 변형이 있습니다. 하나, 하나, 둘까지는 1번과 동일합니다. 그런데 하나, 둘 여기까지 했다가 찼던 다리를 내려주시고 찼던 다리를 내려주시고 스텝을 끌면서 이동, 끌면서 이동하면서 자, 왼팔을 그대로 놔두고 하나, 둘, 둘 때 오른팔을 내려주시고 셋, 셋 하면서 이동을 해주실게요. 셋에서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셋, 셋, 셋에서는 오른발을 찾다가 셋, 넷 때 오른발을 찍어주시고 올려져 있던 팔은 머리 뒤로 잡아주세요. 머리 뒤로 잡기, 셋, 넷, 잡기, 그리고 넷 대 넷, 넷 대 왼발을 차고 머리 뒤에 있던 손은 내려주세요. 이때 각도는 팔과 몸통 사이의 각도는 45도입니다. 넷. 자, 이 각도를 맞춰주시고, 자, 45도를 맞춰주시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넷. 이게 한 세트 동작인데, 두 번째 세트는 좌우가 반대가 되니까 오른쪽 기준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해보면 둘, 둘, 셋, 넷, 넷 입니다. 첫 번째 세트와 반대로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팔은 오른팔부터, 팔은 오른팔, 발은 왼발. 하나, 둘, 둘, 울 때 왼손과 왼발을 내려주시고 둘, 셋. 자, 셋, 셋, 셋 때 왼발을 차주시고 셋, 셋, 넷, 넷, 넷 때 오른발을 차주세요. 넷. 첫 번째 세트와 두 번째 세트를 했기 때문에 세 번째, 네 번째 세트는 반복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본다면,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2번 동작이 끝났습니다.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자, 3번 동작 마찬가지로 네 박자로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단위로 들어갈 거예요. 3번은 1번 동작과 매우 비슷합니다. 발 동작을 보면 하나, 자, 차기, 하나 때 차고, 둘 때 이동, 그리고 셋 때 차고, 넷 때 이동. 자, 하나와 셋에서는 차기, 하나 때 차기, 그리고 셋 때는 왼발 차기. 자, 그리고 둘과 넷에서는 이동 스텝, 둘, 그리고 넷에서는 넷, 넷 이렇게. 자, 발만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넷, 둘, 둘, 셋, 넷, 넷. 자, 이거의 반복입니다. 하나, 둘, 셋, 넷입니다. 자, 하나 때 접었다가 둘 때 돌리고, 셋 때 접고 넷 때는 찌르기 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손과 발을 같이 해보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곁에 있겠어요.
자, 이제 4번 동작 들어갈 건데요. 4번 동작은 앞에 1, 2, 3번 동작과 조금 다른 형식입니다. 자, 손 동작부터 먼저 해보면 오른손부터 먼저 들어갈게요. 오른손을 높게, 자, 오른쪽에 있던 손을 이렇게 칼을 뽑는다는 느낌으로 확 올렸다가 접어주시고, 확 올렸다가 접어서 가슴 쪽으로 이렇게 사선 모양을 만들어주시고, 하나, 둘, 자, 오른손 한 번, 왼손 한 번. 오른손을 폈다가 접어주세요. 자, 펼 때는 끝까지, 자, 크게 크게, 자, 높게, 최대한 높게 쭉 뻗다가 접고, 쭉 뻗었다가 접고, 셋. 자, 이 상태에서 셋, 머리 위로 올릴 거예요. 셋, 올렸다가 셋, 넷입니다. 자, 셋, 자, 셋에서 올렸다가, 셋에서 머리 위로 올렸다가 엣에서 머리 뒤로 접어주세요. 셋, 엣 접고 넷. 자, 머리 위로 크게 V자 모양으로 펼쳐주세요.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치어리딩은 최대한 팔다리를 쭉쭉 동작을 크게 뻗어주셔야 동작도 크고 멋지게 예쁘게 나옵니다. 자, 다시 하나, 둘, 셋, 셋, 셋에서는 팔을 뻗었기 때문에 얼굴이 약간 뒤로 가겠죠. 이렇게 좀 뒤로 빠질 거고, 셋, 셋, 엣, 엣에서는 이 작은 손이 머리 위로 올 거기 때문에 머리가 좀 앞으로 나오겠죠. 앞으로 나왔다가 셋, 엣, 넷. 자, 내쉴 때 넷에서는 팔을 크게 펼치면서 고개도 약간 하늘을 쳐다봐 주셔야 동작이 크게 보입니다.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넷. 자, 이 동작에 4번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4번 발동작은 전부 다 좌우 이동 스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동작부터. 자, 첫 번째부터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왼발 먼저 풀면서 왼발은 풀고 오른발은 찍고 오른발은 찼다가 찍고. 자, 요 방향부터 좌우 이동 스텝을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손과 발을 함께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처음에 동작 들어갈 때 오른팔부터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때 왼손은 허리춤에 잡아주시면 됩니다. 하나, 접고, 자, 이제 둘 들어갈 때는 놓고 둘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